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게임아카데미에서 기획을 공부하고 있는 기획 1409기 김재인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기획한 모바일 게임인 나를 따라와라는 게임을 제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인데요. 게임 소개, 제 게임이 어떤지 간략히 소개를 드리고 왜 만들었는지 알려드리고, 게임 특징, 제 게임에서 중요한 특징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생각이고요. 그 다음 게임 진행을 외부와 스테이지로 나눠서 먼저 외부 설명하고 그 다음 스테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소개인데요. 기획 의도, 제가 왜 이 게임을 만들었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게 7월 3주차 게임 매출 순위인데요. 지금 1위부터 8위까지를 제가 뽑아봤는데 이 중에 5개가 지금 RPG 장르인데요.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지금 RPG가 대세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RPG 게임을 만들면 좋겠는데 당연히 이런 성공한 RPG들과 차별되는 요소가 있어야겠죠. 똑같으면 잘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어떤 걸 차별 요소를 둬야지 유저들이 체감을 할까? 물론 우리 게임은 화려한 그래픽과 이펙트를 쓰겠다, 그런 것도 차별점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유저들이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요소예요. 근데 사람들이 차별을 느낄 때는 이런 수동적인 것보다는 내가 뭔가를 하는데 이런 능동적으로 하는 게 바뀌었을 때 좀 더 체감을 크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능동적인 행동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무슨 게임이든지 직접 손을 움직여서 하는 조작. 그래서 저는 이 조작 방식을 한번 바꿔보자. 그러면 유저들이 아, 이게 좀 뭔가가 다른 RPG구나, 체감을 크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조작 방식을 바꿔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RPG 게임을 가져오고 여기에 스네이크 게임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옛날에 뱀꼬리 잡기 게임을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 빨간 뱀 머리가 노란 아이템들을 먹으면 자신의 꼬리가 길어지면서 그래서 자기 꼬리에 안 부딪히게 꼬리를 길게 만들면 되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의 룰과 조작 방식을 RPG에 결합하도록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네이크 게임의 룰과 조작 방식으로 진행하는 RPG 게임을 기획 의도로 잡았고요. 그래서 게임의 개요는 먼저 제목은 나를 따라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뱀꼬리 게임처럼 캐릭터들이 줄을 지어서 가게 되는데요. 이 리더 캐릭터를 따라오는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제목을 나를 따라와로 정했고요. 장르는 말씀드렸듯이 RPG 게임인데 스네이크 게임의 조작 방식을 사용하고, 플랫폼은 안드로이드와 iOS를 사용하고요. 그다음 타겟은 10대에서 30대를 잡았고요. 기존의 RPG를 즐겨 플레이하는 유저, 이거에 대해서는 뒤에 다시 말씀드릴 텐데 이렇게 타겟을 잡아봤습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플레이 사이클은 간단하게 성장과 전투의 반복인데요. 전투를 통해서 보상을 획득하고 그 보상으로 인해서 캐릭터와 파티를 성장시키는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한 소개는 마쳤고요. 게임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할 차례인데요. 먼저 게임 특징 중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좌우로 swipe하고 있는데요. 이지 컨트롤, 조작이 되게 쉽습니다. 스네이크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좌우, 상하 좌우 이동만 터치하면 돼서 쉬운 컨트롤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뱀꼬리 잡기 게임은 멈추지 않고 진행을 하죠. 뱀 머리가. 저희 게임도 똑같이 멈추지 않고 진행한다. 그래가지고 두 개를 합치면 간단한 조작으로 멈추지 않으니까 스피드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컬렉션인데요. 당연히 뱀꼬리가 길어지는 만큼 다양한 캐릭터가 등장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캐릭터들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성장. 캐릭터들을 레벨업하고 장비 착용하고 승급을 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성장을 시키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두 개를 합쳐서 다른 RPG에도 있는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성장시키는 재미를 특징으로 잡았습니다. 그럼 이제 게임의 전반적인 특징을 알아봤으니까 진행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알아볼 차례인데요. 먼저 게임을 크게 4단계로 나누면은 파티를 세팅하고 스테이지를 선택, 그 다음에 스테이지 전투를 진행하고 스테이지 전투에서 승리해서 보상을 획득하는 단계로 나눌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상을 획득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사이클 반복하고요. 근데 먼저 앞에 두 개, 파티 설정과 스테이지 선택을 외부 진행 단계로 나눠서 그쪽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설정인데요. 이제 게임을 실행하면 메인 화면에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파티 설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파티 설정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이쪽이 파티 창인데요. 파티는 3개까지 세팅을 해서 골라 쓸 수 있게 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캐릭터 목록, 자신이 보유한 캐릭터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이제 이 캐릭터들을 가지고 파티를 설정해야 되는데요. 간단히 여기 있는 캐릭터들을 드래그해서 이쪽으로 옮기면 파티원이 등록이 됩니다. 먼저 여기 가장 첫째 칸은 크게 리더 자리인데요. 리더 역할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이 리더부터 시작해서 순서대로 드래그해서 다른 캐릭터들을 채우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옆 칸은 캐릭터 정보를 확인하는 부분인데요. 이게 정보를 알고 싶은 캐릭터를 탭하게 되면은 이쪽에 캐릭터에 대한 정보, 이름이나 시너지 목록, 그다음 능력치 그런 것들이 출력되고요. 다음 하단에 승급과 장비 착용 버튼을 통해서 캐릭터를 승급하고 장비를 착용시켜서 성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티를 설정하면은 이 파티를 가지고 스테이지를 진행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메인 화면을 나와서 월드 맵을 선택하게 되면은 world map 화면으로, 이제 world map 화면에 진입하게 되면은 다양한 챕터들이 나오는데요. 이 챕터들을 순서가 있어가지고 스토리 순서에 따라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 중에서 이제 자신이 플레이하고 싶은 챕터를 선택하게 되면은 그 챕터의 스테이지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챕터는 또 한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고요. 여기서 원하는 스테이지를 선택하게 되면은 아까 세팅했던 파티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 스테이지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스테이지 외부 진행 단계였고요. 이제부터는 스테이지 진행 단계를 설명할 건데요. 먼저 인게임 진행에서는 조작 그리고 룰 등에 대해 얘기를 하고 그런 룰을 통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게임 진행 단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에 들어오면은 이런 화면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리더 캐릭터, 아까 파티 세팅할 때 리더로 설정했던 캐릭터 한 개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타 UI들이 몇 개 있는데 이것들은 진행을 하면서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이동 조작인데요. 스네이크 게임 방식을 사용하는 것답게 캐릭터는 멈추지 않고 바라보는 방향을 향해 계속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 전환 같은 경우는 진행하는 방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좌우로 swipe해서 방향을 바꿔줄 수 있는데요. 지금 왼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쪽으로 swipe를 해서 그러면 캐릭터가 방향을 돌리고 방향을 돌렸으니까 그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이동을 해보자면 이번엔 진행 방향이 왼쪽이니까 이쪽을 기준으로 좌우면은 저희가 봤을 때는 위아래가 되겠죠. 위아래 중에 원하는 방향을 swipe하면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 조작을 하게 되고요. 다음은 공격인데요. 먼저 공격을 하려면 몬스터가 있어야겠죠. 저희 게임에 몬스터가 등장하는데요. 몬스터는 다양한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고 계속해서 스폰을 합니다. 랜덤한 위치에서. 이런 몬스터들을 공격해야 되는데요. 제가 아까 쉬운 조작을 강조했는데 그래서 공격 같은 경우는 일단 별도의 조작 버튼이 필요 없는데요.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각자 고유한 공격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형이 될 수도 있고 부채꼴이 될 수도 있고 직선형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캐릭터가 이동을 하다가 이 범위 안에 몬스터가 들어오게 되면 자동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을 받은 몬스터는 체력이 감소하고 0이 되면은 몬스터가 사망을 하게 되는 자동 공격이라서 이동 조작만 하면은 게임을 쉽게 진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동료 아이템 획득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스네이크 게임이니까 동료를 획득해서 꼬리를 이어나가야겠죠. 제가 아까 이제 몬스터들은 공격하면 피가 닳는다고 했는데, 이래서 피가 0이 되면은 몬스터들이 사망하게 되는데, 사망한 몬스터는 랜덤한 확률로 동료와 아이템을 드랍하게 됩니다. 먼저 동료 획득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이렇게 리더가 나온 동료 위를 지나가면은 그 동료는 이제 리더 뒤에 꼬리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꼬리가 길수록 리더가 먹으면 가장 끝부분에 동료가 붙게 되고요. 그 다음은 아이템을 먹어볼 차례인데요. 아이템 역시 리더가 지나가면 임시 보관 상태가 되는데, 즉시 획득하는 게 아니라 이 임시 보관 상태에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을 때 비로소 아이템을 획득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버튼인데요. 이 우측 하단에 보면 노란 버튼이 스킬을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는 모든 리더가 하나씩 가지고 있고요. 다 액티브 스킬인데 별도의 자원 필요 없이 쿨 타임만 되면은 눌러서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격 스킬이 있을 수도 있고 회복 스킬이 있을 수도 있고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스킬을 누르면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격 스킬을 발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캐릭터 시너지 효과인데요. 캐릭터 시너지 효과는 특정 캐릭터들이 순서를 맞춰서 조합이 됐을 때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건데요. 예를 들어 이렇게 여성 캐릭터가 두 개 이어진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 공격력이 증가한다. 이런 시너지를 줄 수 있고요. 이런 시너지를 추가한 이유는 좀 더 전략적으로 게임을 할 수 있게, 파티를 구성할 때도 아, 이번 판은 내가 이런 시너지를 좀 받아야겠다 하면서 파티를 짤 수도 있고, 드랍된 캐릭터를 무작정 먹는 게 아니라 시너지를 맞추기 위해 뭐 거르는 등의 전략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시너지 요소를 추가를 했습니다. 다음은 지형인데요. 맵에 보면은 이렇게 바위나 움직이는 장애물 등 여러 지형이 등장하는데요. 지형은 이렇게 장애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지형은 좌측 상단에 미니맵이 있는데요. 여기서 전체적인 지형을 간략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릭터가 진행하다가 지형에 부딪히게 되면은 HP가 감소하고요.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 방향 기준으로 좌우 랜덤하게 방향을 전환시켜줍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방향이 아래쪽으로 바뀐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까 몬스터가 공격받으면 HP가 감소한다고 했는데 캐릭터도 HP가 감소하겠죠. 캐릭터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HP가 감소하는데요. 먼저 몬스터와 부딪혔을 때 HP가 감소하고요. 몬스터로부터 공격을 받았을 때 역시 HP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형에 부딪혀도 HP가 감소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HP가 감소되다가 0이 된 캐릭터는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리더가 사망하게 되면은 즉시 game over 상태가 되고요. 근데 이제 중간에 있는 동료 캐릭터가 사망할 경우 여기가 끊겼다 그러면은 앞 뒤에 있는 동료들이 앞으로 땡겨와서 빠른 이동 속도로 땡겨와서 빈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그런데 꼬리가 길어지다 보면은 이렇게 리더가 자신의 동료에 부딪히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부딪힌 동료와 그 뒤의 동료가 모두 즉시 사망을 하게 되는 좀 큰 페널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은 이제 스테이지 클리어를 해야겠죠. 이 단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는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데요. 목표는 상단 UI에 간략하게 설명을 해줄 예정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몬스터를 50마리 처치하는 목표인데요. 그 중에 지금 47마리를 잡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조작 방식과 룰들을 이용해서 몬스터 3마리를 더 처치하면은 목표를 완료하게 됩니다. 목표를 완료하면 바로 스테이지 클리어가 되고요. 스테이지 이제 보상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보상 화면에서는 먼저 캐릭터가 경험치를 획득하는데요. 경험치는 기여도에 따라 차등적으로 획득을 하게 해서 다양한 캐릭터를 키우려면 리더도 바꿔주고 그런 좀 여러 번 플레이할 수 있는 요소로 넣었고요. 다음 획득 아이템. 아까 임시 획득이 있었는데 임시 획득했던 아이템들을 최종적으로 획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 가지의 버튼이 등장해서 다음 스테이지로 바로 진행하거나 해당 스테이지를 다시 하거나 뭐 특정 재료를 먹기 위해 다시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스테이지 선택 화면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게임 이제 진행하는 방법이었고요. 기대 효과에 대해 설명할 텐데요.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그래프를 보여드렸는데 RPG가 굉장히 많은 자리를 이미 차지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위기 상황이죠. RPG가 자리가 꽉 찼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근데 저희의 목표는 저희만의 강점을 이용해서 기존에 있던 RPG 유저들을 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타겟도 기존의 RPG를 좀 하던 유저라고 했는데 저희의 강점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조작 방식, 이거를 강점으로 해서 기존의 RPG 유저들을 좀 흡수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RPG가 얼마나 접속자도 많고 돈을 잘 번다는 내용인데요. 이런 높은 수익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강점을 조금만 잘 살려서 유저를 조금만 데려오더라도 RPG 게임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씩만 데려와도 그런 유입된 유저를 통해 안정된 수입으로 시장에 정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